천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 앞길의 장애를 두려워 말라. 성령이 너를 인도하시리니 왜 지체를 하고 있느냐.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라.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누가 비웃거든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어라. 성령이 친히 감화하여 주사 그들도 참 길을 찾으리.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라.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모두 가기 전에 내 손에 든 검을 꽂지 말아라. 저 마귀 흉계 모두 깨뜨리고 끝까지 잘 싸워 이겨라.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라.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여호수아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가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니라. 사흘 후에 관리들이 진중으로 두루 다니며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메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 거리가 이천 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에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건너라 하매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나아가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아멘.
오늘은 여호수아 삼 장 일 절에서부터 팔 절 말씀을 순종으로 열리는 길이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일 절에서부터 사 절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요단강 바로 앞에 진을 칩니다. 그리고 사흘을 기다립니다. 그들 앞에 매일 아침 범람하는 요단강이 들어옵니다. 그들은 요단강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해야 했을까? 대단히 두려움이 극에 달했을 것입니다. 어떻게 요단강을 건널 수 있는가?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땅 앞에 왜 요단강이라는 큰 벽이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가? 그때 하나님께서는 언약궤 뒤를 따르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언약궤는 십계명의 돌판이 있었죠. 만나의 항아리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임재 그 자체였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먼저 앞으로 나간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방법, 또 목적, 방향은 오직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죠. 사 절을 보시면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 거리가 이천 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가까이 하지 말라라는 것은 경외심 없이 함부로 접근하지 말라라는 거룩한 명령입니다. 이런 인간의 경험이나 열심으로 하나님을 앞서가는 것이 아니고 오직 말씀이 가는 곳까지만 그 말씀을 따라가는 철저한 순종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이죠. 이 순종을 통하여서 새 기적 또 놀라운 일을 감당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이제 오제를 통하여서 자신을 성결하게 하고 이러한 놀라운 일들을 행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말씀에 순종하며 또한 성결한 자들을 통하여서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 삶이 오늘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함과 더불어서 거룩한 순종으로 전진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육 절에 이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제사장들에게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건너라. 너희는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강에 들어서라라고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이죠. 물이 범람하는 그 요단강에 발을 내디딘다는 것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거센 물결 한가운데 믿음으로 굳게 선다는 것은 어려운 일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임을 말씀해 주십니다. 물에 닿는 순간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오늘도 우리들에게 말씀에 의지하여 요단강에 발을 담그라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것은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지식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굳건히 서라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도 믿음의 굳건히 서서 요단의 첫 발을 내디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함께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므로 오늘을 살아갈 때 우리는 범람하는 강물을 보지 마시고 온전히 말씀을 보며 따라가시기를 바라고, 두 번째는 기적을 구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깨끗한 그릇, 성결의 그릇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셋째, 우리 앞에 어떠한 요단강이 있을지라도 물이 갈라지기를 기다리지 말고 온전히 순종과 그 믿음으로 첫 발을 요단에 내디딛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삶 속에 우리가 요단강을 만나기도 하고 또 때로는 우리가 넘지 못할 높은 성벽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거룩함과 성결함으로 주님, 온전히 주님을 믿음으로 인하여서 요단강에 성벽에 발을 내디디겠습니다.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주님의 놀라운 역사를 우리 삶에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온전히 주의 이름으로 승리하며 영광 들어올리기를 바라고 원하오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오늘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